두려웠었지 널 만나기 전에 날 믿어주고 밀어준 건 너뿐이었어. 길을 잃을 때 나를 지켜준 건 너. 이젠 내가 더 큰 사랑 돌려줄 거야. 꿈을 따라 저 날아올라.
제가 작가라고 해서 인생을 사실보다 더 과장해서 나쁘게 그린다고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이 인생이라는 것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
우리 처음 계약한 게 한 달에 구십만 원 맞지?
네? 백이십만 원인데요, 사장님?
어머, 무슨 소리니? 난 여태껏 모든 가정들한테 한 달에 구십만 원씩 줘왔어. 내 말 잘 들어. 한 달에 구십만 원이야.
연극 어땠나? 재밌었지, 안 그래?
<laughs> 재밌어요? 아, 맞죠. <laughs> 정말이지 몇 년 만에 웃어보는 겁니다.
어, 그래. 어느 부분이 제일 재밌었나?
어느 부분이라니? 제가 재채기했던 부분 아닙니까? 정말 죽을 죄였습니다.
아, 아이, 좀 잊어버리라니까. 자, 여보, 갑시다. 비라도 올 것 같은데. 머리가 좀 좋잖아.
그래, 우린 그저 평범하게 서로 재채기하면서 사는 사람들 아니야?
아, 이만 이제 잘 시간이에요.
어, 아, 가만히 있었네. 내가 직접 장관님을 설득해보는 건 어떨까? 아주 예의 바르면서도 정직하고 효과적이면서도 매력적으로 설명을 하면 장관님께서도 벌써 용서하실 거야.
아니, 그러다가 다 잊어버린 장관님한테 다시 생각나게 하면 어쩌려고요.
합니다.
그렇게 신나게 콧노래를 부르면서 이반은 집으로 향했습니다.
아니,
정말이지 인생은 멋지고 기쁘고 행복한 것이었습니다.
아, 랄랄랄랄랄랄. 오, 하나님!
아, 제 남편 어떡해요?
애들은 뭐야?
아, 여러분, 저 다시 잘 살아볼게요.
이 집애들 많이 왔네. 감사합니다.
다음 사람! 다음 사람! 네, 나니?
어, 지금 안 살고 있는 당신들 이름! 와, 좋겠다. 감사합니다. 저희도 안 드시래요.